누나, 누나, 뭐 필요해? 옷 필요해?
어, 다. 일단 칠탄.
아, 씨발년, 나 쏜다. 나 눈 좀 줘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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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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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잠깐만, 딴 데서 쏜다.
있어.
형, 일로 빠져, 일로 빠져.
아이씨, 이어폰 어떡하지?
죽지만 않네.
그놈인 듯.
네, 그냥 밖에서 있더라고. 아까 걔 차 타고.
어, 야, 한 명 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네, 한 명. 한 명 제 시체 위에 바로 먹고 있어요.
거기로 가면 거기 쫓겨나 있어요.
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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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누나. 로비에, 로비에, 로비에. 형, 왼쪽, 왼쪽, 왼쪽. 한 놈 더, 한 놈.
아!
안 돼.
아! 피피피피피피! 나이스. 마무리, 마무리, 그냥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?
마무리하고 살려요. 형, 나랑 동선 겹쳐. 기절, 기절, 기절. 쪽에도 한 놈. 오른쪽에서도 우리 쪽으로 좁혀요.
뭐? 아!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. Nice, nice, nice. 이거 나 못 살리겠지?
창고에 있나, 애들?
아, 창고에 하나 더 들어갔어.
어, 어, 바로 앞에! 나이스!
나이스!
앞에, 앞에, 앞에 사람.
위에, 그 위에.
아까 팔 누가 달라고 했지? 몇 번?
저기 저 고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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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 들어가신 분 그분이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.